이제 경상북도 경산시로 갑니다. 한적한 농촌 마을에 한창 집들이 지어지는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소장님 여기요.
왜 나와 계세요?
마중 나왔어요. 오신다고 하셔서. <laughs> 네.
이 앞에 이 데크를 보통 이렇게 길가 쪽으로 잘 안 하시는데 어떻게 또 데크를 이렇게 하셨네요?
정문까지 오시기는 조금 머니까 여기서도 이제 웰컴 데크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마중을 나오신 거네요. 우리 소장님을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시니 아유, 저도 기분이 참 좋고 두 번째 집 탐구가 기대되는데요. 서글서글한 미소를 가진 주인장이 봄바람을 닮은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 큰 집에 혼자 사시나 봐요.
아니요, 오늘 마침 저희 신랑이 출장을 가가지고 네, 혼자 사는 것처럼 이렇게 <laughs> 맞이하게 되네요.
여기 오다 보니까 굉장히 좀 이게 주변은 다 농촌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희 남편도 그렇고 저도 시골에서 살았었어요. 애들은 무조건 촌에서 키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요즘 젊은 사람답지 않게 부부는 꼭 시골에서 살고 싶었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새아이의 엄마, 즐거운 전원생활 라이프를 즐기고 싶어서 집을 짓게 된 최혜민이라고 합니다.
남편 임규현입니다. 고향 김천인데 저희 이제 동네로 들어가려면 재를 하나 넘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버스가 2시간에 한 대, 저희가 이동수단이 자전거 아니면 뭐 옛날에 말하던 구름마, 손수레, 할머니가 끌어주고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렇게 저희가 <clears throat> 자라왔던 배경이 그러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이런 환경이 좋은 것 같아요.
저 끝에 있는 지붕이 참 독특해요.
네.
저 귀가 이렇게 두 개가 양쪽에 있는 것 같이 되게 귀엽게 됐거든요.
아, 맞아요.
지붕은 독특한 모양도 인상적이지만 목재를 선택한 것도 남달랐는데요.
저게 이제 외장재로 쓰기가 목재가 상당히 좀 까다로운 소재이긴 하거든요.
네.
변색도 좀 되고 오히려 이제 시간의 흔적이 쫙 묻는다고 할까요?
네. 네. 그거를 저희가 하고 싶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저 소재가 사실 이제 관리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하지만 사실 저는 제가 관리할 게 아니고.
아, 아니세요?
<laughs> 네.
아, 그럼 누가요?
저희 신랑이 뭐 알아서 할 거고.
<laughs> 아, 신랑이.
네.
아.
집 안 분위기는 어떨까 궁금하네요.
가장 먼저 만나는 곳은 고풍스러운 분위기로 단장한 현관입니다.
현관이 되게 화사하고 넓네요.
제가 공간을 정말 넓게 뺐어요. 그냥 방 정도 수준으로 뺀 이유는 사실 저희 집에 손님이 정말 많이 와요. 이렇게 최대 많이 왔을 때가 70명 정도? <laughs> 이렇게 신발을 여기 다 놔둬야 되니까 들어왔을 때 첫 인상을 그렇게 와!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세상에, 이 신발들 좀 보세요. 아니, 이 많은 신발이 다 이 집 손님인가요? 현관을 크게 낸 이유가 있었네요.
근데 이 문에 유리가 없네요?
네. 사실은 요거는 이제 유리를 할 거예요.
아, 그랬구나.
조금 제가 예전에 어릴 때 살던 집에 그 느낌이 그대로 묻어나 있는 네, 간살문이에요.
아내는 어린 시절 오래된 한옥에서 살았답니다. 그때의 추억을 되살려 현관의 중문을 간살문으로 만들었다죠.
사실은 진짜 여기보다 더 촌으로 가고 싶었거든요. 사실 더 촌으로. 네. 정말 저는 제 꿈이 한옥에서 사는 게 꿈이었어요. 내가 쑥을 뜯어서 쑥떡도 만들고, 네, 쑥떡도 만들어보고, 네, 그렇게 진짜 아니 정말로 제가 원하는.
너무 갔다, 너무 갔어. <laughs>
1층의 중심 공간은 주방과 거실인데요. 부부는 둘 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무척 좋아한다네요. 그래서 더 많은 손님을 맞을 수 있도록 주방과 거실을 하나로 텄답니다.
근데 정말 여기에 70분의 그 손님을 수용할 수 있으셨겠는데요?
맞죠? 좀 넓게 쓰고 싶었어요.
보통 이렇게 공간을 만들면 부엌을요, 이 안쪽으로 배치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보통은 빛이 덜 들어오는 구석진 안쪽에 주방을 배치하기 마련이거든요. 이 집 주방처럼 햇살이 가장 잘 들고 환한 공간은 거실인 경우가 많죠.
제가 좋아하는 공간은 밖보다는 아니에요. 저는 요리하면서도 안을 볼 수 있게끔 그렇게 구조를 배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요리를 하면서도 손님들과 즐겁게 어울리고 싶어서 주방과 거실의 위치를 바꿨다는 겁니다.
모친이 좀 아팠어요. 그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사실상 저희 집에 이렇게 막 초대를 적극적으로 못 해봤던 그런 부분들이 전 지금에서야 제 그게 나오는 것 같아요. 와서 이렇게 즐겁게 같이 놀고 이런 문화에 대한 분위기.
그래서 저희가 그냥 이 집을 우리 집이지만 누구나가 와서 같이 즐기고 생활할 수 있는 공간, 이런 공간처럼 생각하고 지었어요.
와, 근데 무엇보다 정말 이 거실의 하이라이트는 여기 있네요.
네.
이렇게 천창을 만들어 놓으니까 빛도 환하고.
저희 집에 무지개도 그래서 정말 많이 들어와요.
오, 에이, 무지개 못 믿겠다.
이렇게 곳곳에 무지개가 있어서 무지개 맛집이라고 제가 붙였어요. <laughs>
소장님 못 믿으시는 눈치인데? 아우, 저기 무지개 떴잖아요. 어머, 정말 이쁘죠? 인정. 이 정도면 무지개 맛집이 확실하네요.
네.
공간적으로도 굉장히 독특한 점들이 있어요.
네.
이 밖에서 봤을 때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있는 형태였잖아요.
아, 네네네. 응.
네, 그러니까 이제 집으로 봤을 땐 오른팔에 지금 이쪽 거실하고 주방이 같이 있는 건데 지금 저희가 복도를 통해서 이렇게 방으로 들어왔는데 저쪽을 보니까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아, 맞아요. 오른발. 네.
별도의 문이.
네. 네.
아, 심지어 이쪽에도 문이 있는 걸 보니까 문도 많지만 이게 각각 이제 손님들이 왔을 때 들어가고 나오는 문처럼 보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복도를 거치지 않고도 바로 들어올 수 있게.
네. 일단은 제가 그냥 간단하게 밖에 나갈 때도 저문을 많이 이용하고 이제 그 인사할 때도 멀리 이제 이렇게 돌아서 나가기가 또 힘들잖아요. 이제 여기서도 인사하고 여기서도 인사하고 여기서도 인사하고. 네.
세 번은 인사를 해야 드디어 보내주는 거군요.
네. 네.
<laughs>
만남과 헤어짐이 이루어지는 공간. 사람들 오가는 큰 길 쪽에 일부러 발코니를 만들었답니다.
보통 이렇게 길가에 있으면 조그만 창고 같은 거 이렇게 임시로 해가지고 물건 보관도 하고 좀 그런 데인데, 야, 되게 특이하게 이렇게 데크를 쫙 이렇게 또 까셨네요.
네. 소장님 저쪽에 보이시죠? 네.
네.
저기도 이렇게 저희 친구 집인데, 네, 이렇게 먼저 이렇게 집을 지어서 살고 있어요.
친구 집이에요? 네.
이웃들하고 이렇게 놀잖아요.
네.
놀면은 빨리 들어와 이렇게도 얘기하고, 그리고 뭐 있으니까 우리 집에 와서 먹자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고.
그러기 좋겠다.
이웃과 소통하기 위한 이 집의 핵심 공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남편이 초원에 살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가 자전거랍니다. 멀리 갈 곳 없이 동네 한 바퀴 달리는 것만으로도 자연을 만끽할 수 있거든요. 요즘에는 또 다른 재미를 발견했대요.
Hello, 로버트.
Oh, hi, hi, how are you?
안녕. Hi, 로버트. How are you? Very good, good.
Oh, good.
이웃에게 스스럼 없이 인사를 건네는 즐거움을 되찾게 됐다네요.
그냥 제가 그렇게 어릴 때 스스럼 없이 친구 집에 갔는 것 같아요. 담이라 해봐야 나지막하게 있고 어릴 때는 그걸 되게 많이 타넘었는 것 같아요. 그냥 아파트는 너무나 요즘에는 막 입구부터 번호를 누르고 아니면 뭐 주차장 들어가는 데부터 다 차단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저는 아파트 살 때 너무 싫었어요, 그게.
이번에는 부부가 사용하는 안방을 살펴볼까 하는데요. 층고가 낮아 아늑한 분위기에 손때 묻은 빈티지 가구로 멋을 냈답니다.
구조가 약간 특이한 게 현관이 굉장히 넓고 그리고 양쪽에 오른쪽 왼쪽에 굉장히 밝은 거실하고 안방은 뭐 그만큼 밝지는 않지만 그래도 되게 아늑한.
네. 거실만큼 중요하게 그렇게 생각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대신에 이 공간을 더 크게 하려면 저 현관을 작게 하면 돼요, 사실.
그렇네요.
손님 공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 안방은 어쩔 수 없이 작아졌다랍니다.
오래된 벽돌.
네.
네, 청고 벽돌을 쓰셨어요.
저희가 요거 쓰니까 되게 약간 유럽 느낌 같지 않나요? 네.
네.
가구하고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어쨌든 이렇게 아치와 이런 벽돌들이 만들어내는 그 느낌이 시간 여행을 하는 느낌을 주잖아요.
네. 네.
그런 집에.
네, 유럽은 안 가봤지만 <laughs> 이렇게 이런 느낌이 그냥 안 가봤지만 좋더라고요. <laughs>
고벽돌은 고풍스러운 분위기가 매력인데다가 습도 조절도 잘 된다고 하네요.
아, 여기는 드레스룸.
아, 테마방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오.
네.
도대체 어떤 공간일까 궁금한데요.
와, 대박.
와, 남편의 최애 공간, 자전거를 보관하는 방이랍니다.
저 방은 사실 제가 안 주고 싶었던 방인데 <laughs> 아니 너무 집에서 예전 집에서도 계속 자전거만 타는 거예요.
왜요? 왜요?
그래서
아, 아니 좀 아까 현관처럼 좀 넉넉하게 여유 있게 주시지.
네.
좀 너무 좁은 거 아니에요?
아, 저것도 제가 많이 드린 거예요.
그래요?
<laughs>
남편분이 계셨어야 이 얘기를 다 들을 수가 있는데.
이쯤에서 남편 얘기도 들어봐야겠죠?
저거보다 훨씬 컸어요. 네. 봄이 오고 여름이 오면 저는 이제 자전거를 가지고 나가니 저 정도 공간만 있어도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제가 아내한테 맞춰줬죠.
저걸 크게 해서 옷방을 더 크게 약간 이렇게 생각했지만 남편한테 제가 조금이라도 내어준 거죠.
그래서 설계할 때 제가 좀 더 꼼꼼히 체크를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놓친 부분이 있네요.
눈엣 가시 같은 자전거가 남편에겐 최고의 보물이라네요.
이번 주 어디 가?
이번 주는 803 가, 803.
거기 안 위험해?
뭐 매번 가던 길이라 괜찮아.
아이고, 그게 그래 좋나? <laughs>
나의 삶이지. <laughs>
<laughs> 조심해서 타.
조심해서 타지, 당연히.
그래.
요거만, 요 정도만 넓으면 MTB 한 대 탁 더 사면 딱인데. 어떻게 생각하나? <laughs>
더 있잖아, 여보.
어디 있어?
동생 집에 한 개 더 있잖아. <laughs>
아, 아니야, 이게 좀 아쉽다.
아이고, 아내가 섭섭할 만도 하겠어요.
2층도 구경해 봐야겠죠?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계단인데요.
어?
예쁘죠?
야, 여기 왜 이렇게 창문이 있어요?
<laughs> 네. 아, 창문 아니고 거울이에요. 여기가 저희 집의 포토존이거든요. 계단 쪽도 view가 너무 괜찮고 그래서 여기 오면 다 같이 이렇게 사진도 찍고 앉아서도 사진 찍고 하는 네, 포토존이에요.
거울 하나 달았을 뿐인데 놀러 온 손님들 사이에서는 이미 입소문 자자한 사진 명소로 등극을 했다는군요. 놓치면 안 될 멋진 구경거리가 계단에 하나 더 숨어 있다는데요.
이쪽을 한번 보실까요?
와, 대박.
<laughs> view가 너무 좋죠?
이야, 풍광이 정말 좋네요.
네. 네.
네.
저희가 계단에 앉아가지고 혼자 차도 마시고 하늘을 보면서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부부가 좋아하는 시골 풍경을 마음껏 바라보며 쉬어가는 공간이죠.
1층에 있을 때는 야, 2층에 이렇게 방이 많을 수가 있나 싶었는데 올라오니까 뭐예요?
네. 네.
무슨 학교 같기도 하고 방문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애들 셋 방도 있어야 되고 저희가 자원봉사활동으로 홈스테이도 하고 있거든요.
자원봉사로 홈스테이까지요?
네네네.
<gasps>
그래서 보시면 방이 정말 <laughs> 많습니다.
여럿이서 북적북적 어울려 살고 싶었대요.
Madeline, what are you studying?
한국 study.
와.
Writing.
맛있게 먹어.
미국에서 온 이 친구가 벌써 두 번째 홈스테이 학생이랍니다. 2층 복도의 가장 끝방은요, 보는 사람마다 깜짝 놀란다고 하네요. 왜냐고요?
와, 대박! 이야.
네.
세상에나 그때 그 시절 공중목욕탕이 여기 있었네요.
아, 우리 정말 어렸을 때 그 많이 보던 그 타일 색.
네. 네, 맞아요. 옛날 공중 목욕탕 이렇게 화장실 중에 이걸로 꼭 하고 싶다고. 그래서
이제 정말 오랜만에 다시 보니까 좀 그립긴 하네요, 옛날이.
아, 그래요? 진짜 목욕탕 느낌을 내려고 저희가 수전도 구하느라 조금 힘들었어요.
조금 불편할 법도 한데요. 남편은 왜 그렇게 옛날 목욕탕을 고집했던 걸까요?
우리 옛날에 그 부엌을 안 하고 정지락 하죠. 저는 촌에 정지락 했는데 거기 문을 열고 딱 나와서 다라이 놓고 샘에서 그 씻었던 그 기억이 있는데 그런 건 사실 진짜 불편했죠, 사실. 근데 그게 이제 추억이죠, 어쨌든. <laughs> 네.
그래서 저 욕실을 저렇게 했나 봐요. 지금 저도 이렇게 들으니까 그런 마음이.
아, 2층은 이제 그런 감성이 좀 있죠.
예.
아빠가 옛날에 이렇게 씻었고 이렇게 목욕을 했다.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전해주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저 2층 화장실만큼은 내가 꼭 인테리어를 해보고 싶다 <laughs> 해서 저렇게 만들었습니다.
2층은 아이들 중심의 공간인데요. 세 아이가 눈치 보지 않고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놀이방도 마련돼 있답니다.
야, 여긴 누가 봐도 정말 아이들 놀이방이죠?
네, 맞아요.
야, 특이한 게 이쪽이 이렇게 다 열려 있어요.
네. 네, 여기는 일부러 저희가 막지 않고 아이들이 노는 걸 직접 밑에서 볼 수는 없지만 제가 부르면 창문으로 이렇게 체크할 수도 있고 또 아이들이 필요한 것들을 밖으로 이렇게 엄마 뭐 필요해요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뭐 양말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일로 던져 <laughs> 네, 아래서 받기도 하고.
네. 네. 아, 아래서 받고.
손님 접대에 바쁜 와중에도 아이들이 잘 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든 거지요. 다른 공간에 있더라도 소외감을 느끼지 않게 해주려는 엄마의 배려가 느껴지는데요. 놀이방 옆에는 뭐가 있을까요?
와, 이 계단이 거의 사다리 수준인데요?
네, 맞아요. 그런 느낌을 일부러 낸 공간입니다.
와. 아, 그래요?
네, 저는 이제 촌에 시골에 살 때 다락의 공간이 제가 놀던 곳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공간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고 싶어서 좀 만들어 달라고 한 공간입니다.
네. 네. 저 난간은 정말 빈티지 느낌으로 하셨네요.
네. 녹슨 쇠파이프 느낌으로 그렇게 제작을 했어요. 이렇게 내려올 때도 이렇게 잡고 내려오면 좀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뒷걸음질로 내려오셔도 되고.
오.
맞아요. 옛날 집 다락은 계단이 참 까마득했어요. 어른들은 허리를 숙여야 할 정도로 천장이 낮고 아늑한 공간이었죠.
가파르긴 상당히 가파르네요.
네, 맞죠. 네.
네.
약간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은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어릴 때부터 계속 생각을 했어요.
어린 시절 상상의 나래를 펼쳤던 추억의 다락을 세 아이의 엄마가 되어 다시 만난 겁니다.
나중에 조금 더 이렇게 세월이 지나면 조용하게 빔을 틀어서 영화를 본다거나 그렇게 사용도 하죠.
나중에 제가 뭐 이렇게 옛날 <laughs> 오락실 게임기를 갖다 놓을까 라고 생각 중입니다. 예, 우리 동전 넣고 했던 그 옛날 오락실 게임기 있잖아요.
그러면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에.
아, 제가 먼저 할 것 같은데.
그렇네요. 그냥 자전거 방이 작으니까 제가 주는 걸로.
<laughs> 주는 거.
줄게요, 뭐. <laughs>
부부간의 동상이몽은 오늘도 계속될 모양입니다.
잠깐만.
아니, 화려한 거를 저쪽 앞으로 신고 이쪽에
아니지, 여기는 차가 있으니까 안 보이지.
차가 뭐
요렇게 들어왔을 때 요렇게 봐야 되니까.
손님 눈에 잘 뜨이는 곳에 심고 싶다는 건데요.
딱 들어왔을 때 와, 예쁜 거 심어놨네 이렇게 듣고 싶은 곳. 예쁜 거 심고 싶어요, 저는.
주인장이 바라는 대로 집이 더 화사해진 것 같네요. 사생활이 참 중요한 요즘 누구나 두 팔 벌려 안아주는 이 집의 풍경이 조금 낯설지 않으신가요? 별나다 싶게 옛 것을 좋아하고 손님을 반기는 부부의 미소가 봄 햇살처럼 따사로운 것 같은데요. 이웃과 행복을 나누고 싶다는 마음으로 집을 짓기 시작했답니다.
더불어 산다는 이런 느낌들. 그러니까 담이 있어도 그냥 넘나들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애들한테 심어주고 싶고, 그래서 손님을 많이 초대하고 서로 힘든 거 얘기하고 어려운 거 얘기하고 그런 게 극복하면서 즐겁게 살아가는 그런 느낌들을 계속 가지고 싶어요.
그리고 아내에게는 언젠가 이루고 싶은 꿈이 하나 더 있다네요.
여보, 나중에 아이들 크면 그때 나 더 촌으로 가고 싶은데 지금도 잘 따라와줬는데 그때도 잘 따라와 줄 거지?
아니. <laughs> 더 이상 촌은 안 무리고 <laughs> 교회 옆으로 가서.
왜? 아, 왜? <laughs> 난 진짜 한옥에 살고 싶단 말이야.
한옥은 뭐 지금도 이것만 해도 충분한데 고민을 한번 해볼게.
그래.
응.
알겠어.
그저 손님이 반갑고 이웃이 좋아서 집을 지었다지요. 사람들 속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그 넉넉한 마음에 박수를 보냅니다.